그녀 분양 중이랍니다. 결혼 관심 있으신 남자분들 연락 좀 주세요. 많이 먹어라! <laughs> 이거 뜬다! 많이 먹어라!
얼짱 것 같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는 전 직장 동료들을 만나러 용인까지 날라왔어요. 카페 도착했는데요. 예쁘네요. 들어가 볼까요? 오. 어제 오늘 못 일어날까봐 약간 걱정하면서 잤더니 이게 잔 건지 만 건지 모르겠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얼른 그녀들이 오면 커피부터 마셔야겠습니다. 카페 예쁘네요.
까꿍.
박소라 오는 소리, 박소라 오는 소리. <laughs>
아니야, 둘 다 찍은 걸로 받을래, 나.
열심히 촬영 중인 그녀. 그녀 분양 중이랍니다. 결혼 관심 있으신 남자분들 연락 좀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유부인의 날이에요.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 뭐 또 너무 좋아까지는 조금 좋아요. <laughs> 지난주도 그가 일이 있어서 주말에 집을 비웠고, 그래서 저는 또 베프인 친구를 만났었고요. 오늘도 제 대학교 동기 또 친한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저희 집에서 마라탕도 시켜 먹고 꿔바로우도 먹고 그 다음에 맥주도 같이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라탕이 거의 도착을 했다고 하고 친구도 거의 도착을 했다고 해서 지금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어요. <laughs> 어서 오시게 문을 열어드리겠다네.
얼어 죽겠어요. 얼른 열어주시오.
안녕. 많이 먹어라! <laughs> 이거 뜬다! 많이 먹어라! Good morning. 친구랑 저녁까지 먹고 수다를 미친 듯이 떨면 저는 자유부인을 마저 만끽하지 못하고 그냥 뻗어버린다는 사실을 이 주 연속으로 깨달았습니다. 너무 뻗었네요. 어, 이제 일어났어요. 근데 눈 뜨니까 그가 와 있어요. <laughs> 밥이나 먹어야겠어. 같이 들어갈래?
안녕하세요.
그의 증명사진도 잘 찍었고요. 저희 이제 신혼여행이 이 주 정도 남았거든요. 놀랍죠? 그래서 필요한 물품들을 사러 다이소도 좀 가고요. 올영세일 랄랄랄랄라도 즐기러 갑니다. Let's go. 여행을 떠나요.
그가 마음이 불안해서 김치김치 사놨어.
음,
생각보다 볶음김치 이런 것도 좋아, 오빠.
이건, 이건, 이건 딱 이거지. 딱 이건데.
맞아, 소고기 볶음 고추장.
어.
맞아. 특전 식량을 몇 개나 살라고 쿠팡에서 사냐.
아이고, 이렇게 뭐야,
생각보다 괜찮지? 응, 저번엔 없었는데. 아니, 오빠 여기 내복도 괜찮지 않아? 내복. 올영세일 랄랄랄랄라. 이거 여행 갔을 때 쓰면은 좋아.
얼짱각도.
우와, 맛있겠다.
보자.
이야, 이건 내 거, 이거는 정남편 거. 정남편 슐랭 오늘 먹은 국수 몇 점인가요? 팔십오. 오, 나도 비슷해요. 저는 그와 헤어져서 피부관리 받으러 옵니다. 여드름짜 다짜 다짜. 관리 끝. 여드름 쭈압쭈압 다 뽑았습니다. 아이 시원해. 안녕하세요. 저 지금 할머니 집 왔습니다. 오자마자 아시지요? 무조건 밥부터 먹어야 돼요. 저는 얼른 <laughs> 밥부터 먹어볼게요. 안 먹으면 혼나요.
그만 꺼내, 그만.
응?
그만 꺼내.
그만 꺼내.
어, 뭐 얼마, 얼마나 더 꺼내.
며칠 전에 제사 갔다 와서.
나 냄비 뚜껑 덮은 것 좀 봐. 반찬 그만 꺼내도 돼?
많아.
응, 먹어.
할머니, 우리 파인애플 잡아야지.
이게 맛있게 익었어, 이?
그렇게 해서 할머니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돼. 이렇게 수박 껍데기 까듯이. 응. 응.
내가 먹을게.
저는 운동 갑니다. 할머니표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뛰뛰 하러 가야겠어요. 요 며칠 너무 게을렀어. 어, 네. 아, 핸드폰 왜 이렇게 젖었어? 오빠, 맛있는 냄새 난다. 이게 뭐야?
그, 봤는데 인터넷에서
조금 생긴 게 이상한데? 어찌저찌 데코레이션으로 살려보는 오늘의 저녁 식사 밥 없음.
뼈 없는 거 먹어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 그가 자격증 시험 무슨 실기 연습을 하느라 늦게 온대요. 그래서 제가 좀 운동하고 와서 장을 좀 봐왔거든요. 오늘 만들 건 카레. 재료 손질해서 다 볶고 다 때려 박고 다 끓이면 끝나는 아주 간단한 요리입니다. 집에 있는 냉장고를 털어보아요. 음, 둘이 먹을 건데 한 솥 끓이겠군요. 지금 기세로는. 카레는 요거 사봤습니다. 저는 액, 이거 고체로 된 카레를 좋아해요. 카레는 왜 끓이다 보면 매번 이렇게 한 솥이 될까요, 정말. 그가 오려면 시간도 좀 남았고요. 카레도 조금 더 졸아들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잠시 쉽니다. 왜 카레를 저렇게 많이 끓이냐고요? 저도 몰라요. <laughs> 김장하고 저희 집 냉장고가 거의 김치 냉장고 수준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행 가기 전에 그래도 어느 정도 김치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페어가 잘 맞는 음식을 생각하다 보니 역시 한국인은 라면과 카레밖에 안 떠오르더라고요. 정남편 왔고 그가 웬일로 이런 안 하던 짓을 합니다. 얼른 먹고 후가 수식까지 먹어야겠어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들 카레 먹어요.